말 그대로 배에 뭔가 느낌이 이상한 거야. <laughs> 우리 엄마인 거야. 끈적거리는 게 아니고 보세요. 기대돼. 아, 맞다. 저 내일 생일이에요. <laughs> 아, 오늘 날이야. 또 사주에 엄청 빠져있을 때라서 그 안녕! 오늘은 생활한복 특집 이 편 화려한 한복 편입니다. 저번에는 제가 정말 데일리로 입기 좋은, 입기 편안한 생활 한복에 어울리는 데일리한 메이크업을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이렇게 좀 화려한 생활 한복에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거예요. 오늘 제가 입고 있는 이 한복은 단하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는데 너무 예뻐요. 이렇게 매듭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화려하고 디테일감이 넘치고요. 이런 패턴 자체가 우리나라 정통 문양이라고 해요. 그래서 한복의 느낌이 훨씬 더 잘 살고 가을이나 봄? 요럴 때 입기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런 한복이 어딨어. 너무 예뻐. 그럼 오늘 메이크업 얼른 시작해볼게요. 저번에 썼던 돌배 추출물 패드예요. 제가 그때 돌배 추출물이 도대체 뭔지 몰랐는데 나중에 찾아보니까 정말 말 그대로 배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혹시 뉴스에서 누군가의 생명을 구한 시민 뭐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그런 기사들을 많이 봐왔는데 저번에 어떤 주민센터에서 푹 쓰러지신 할머님을 구한 간호사가 한번 화제가 된 적이 있잖아요. 그런 일이 이제 하도 많으니까 다들 <laughs> 뉴스 헤드라인만 보시고 넘어가는 일이 많으실 텐데 저희 엄마예요. <laughs> 진짜 엄마예요, 저희 엄마. 대박이죠. 저희 가족 단톡방에 엄마가 무슨 동영상을 보냈는데 늘 그런 자료를 많이 공유를 해주니까 그런 자료 중에 하나인가 보다, 이따 퇴근하고 봐야지 했는데 엄마가 한 번 더 카톡을 보냈어. 우리 크리에이터가 댓글을 한 번 달아줘야 하는데 라는 글을 또 올린 거예요. 뭐야 하고 이제 눌러서 봤죠. 어떤 간호사가 이렇게 진찰을 해주는 모습이 나오는데 거기서부터 뭔가 느낌이 이상한 거야. 좀 이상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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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이제 그 간호사분의 인터뷰가 나왔거든요. <laughs> 우리 엄마인 거야. 아, 정말 멋진 나이팅게일 덕분에 <laughs> 할머님의 어떤 건강을 챙겨드릴 수 있어서 너무 뿌듯하고 행복한 날이었어요. <laughs> 아, 너무 자랑스러워. 어떡해? <laughs> 근데 그때 와이티엔에서 처음으로 인터뷰를 하고 다른 방송국에서 막 인터뷰 요청이 엄청 많이 왔대요. 엄마는 그냥 내가 할 일을 다 했을 뿐인데 여기저기서 이제 관심을 많이 받게 되고 하니까 좀 부담스럽다. 내가 또 그런 인터뷰를 하면은 그냥 나는 내 할 일을 한 것뿐인데 막 떠벌리고 다니는 것 같아서 조금 그렇다 해서 다른 방송국들에서 요청이 많이 왔지만 인터뷰는 하지 않았다고 해요.
딱 하나 엠비엔. 엠비엔은 추가적으로 인터뷰를 하긴 했는데 그건 이제 영상물 말고 사진 하나 띄워놓고 엄마의 음성 인터뷰만 딴 방송이 나갔다고 해요. 저희 엄마뿐만이 아니고 진짜 사람의 어떤 생명이나 건강을 다루는 그런 직업군들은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멋있어. 나는 맨날 우리 엄마의 모습으로만 봤지 어떤 직업을 가진 여성으로서 바라본 적이 없잖아요, 당연히. 근데 엄마가 막 인터뷰하는데 기도 확보, 간질을 평소에 앓던 어르신 뭐 이런 말들을 하니까 멋있어 보이대. <laughs> 자랑하는 거예요. 자랑하느라 이거 팩이 제대로 안 됐네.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내가 어떤 보습력을 위한 에센스나 콧물 스킨이나 뭐 세럼 이런 거 쓸 때는 그 전에 어느 정도 피부가 약간은 촉촉한 상태여야지만 그 제품들을 다 흡수를 시켜줄 수 있는 거예요. 건조한 상태에서 에센스 제형을 사용을 하면은 별로 흡수가 잘 안 돼. 이 제품이 가진 능력은 백인데 내가 느끼기에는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못 느낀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제품들을 쓸 때는 어느 정도 당장에 촉촉해지게 만들어준 다음에 사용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도 있죠. 지난번 한복 메이크업에서는 좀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생활 한복이랑 거기에 맞게 데일리하게 할 수 있는 메이크업을 알려드렸잖아요. 오늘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화려한 듯한 생활 한복에 어울리는 화려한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매트한 피부 표현을 해줄 거예요. 매트한 피부 표현을 위해서 탄탄한 스킨케어를 해줄 건데 의외로 여러 가지 제품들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한 가지의 제품을 겹겹이 사용해줄 거예요. 짠! 연작이라는 브랜드예요. 이 제품을 제가 보자마자 되게 한국적이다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왜냐면 한국 고유의 어떤 그런 원료들을 사용해서 만든 화장품인 거예요. 냄새는 약간 상큼한데 달달하기도 하면서 뭔가 한국 고유의 그런 원료들을 사용해서 되게 어른들이 쓰는 화장품의 향이 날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그런 향이 아니야. Whole Plant Effect 라인의 전초 concentrate라는 제품이에요. 저는 스킨케어 제품들을 fast beauty, slow beauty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보거든요. 근데 연작은 약간 슬로우 뷰티인 것 같아요. 한번 사용해도 물론 좋지만 이거를 좀 더 꾸준히 사용했을 때 훨씬 더 빛을 발하는 그런 브랜드? 그러면서도 진짜 천천히 천천히 어떤 그 단계들을 밟아나가기 때문에 피부가 더 탄탄해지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슬로우 푸드 같은 그런 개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fast beauty가 나쁜 건 아니에요. 패스트푸드처럼 그냥 슬로우 뷰티만 슬로우 푸드 같은 개념이다. 제가 fast beauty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한번 펴바르고 한 번 더 흡수를 시켜줄 거예요. 진한 보습감이기 때문에 어떤 슬로우 뷰티라는 카테고리에 저는 넣었지만 즉각적으로도 이렇게 보습이 되게 잘 돼요, 진짜. 흡수가 잘 되고 흡수가 빠른 크림 같은 느낌이랄까? 그래서 저도 처음에 사용했을 때는 딱 봤을 때 되게 고보습 제형이다 보니까 한 번만 사용했다 싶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흡수가 진짜 빠르기 때문에 두 번, 세 번 내 피부 상태에 따라서 덧발라도 메이크업이 밀리지도 않고 수분감이 되게 탄탄하다는 느낌이 바로 들어요. 딱 속보습이 개선되는 딱 그런 느낌? 속보습 개선 임상도 받았대요.
그래서 보습이 강한 에센스 같은 거는 유분이 너무 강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이거는 그게 아니야. 진짜 약간 물광처럼 촉촉한 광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쓰다 보면은 피부 속건조도 진짜로 완화가 되고요. 뭔가 이거 건조함이 해소가 되니까 피부톤이 자연스럽게 맑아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피부가 좀 건조하고 푸석푸석해 보이면 사람이 피곤해 보인다라는 그런 느낌을 주기가 쉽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 촉촉함이 근본적으로 달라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그래서 그런지 되게 환해 보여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 제품을 구매를 하시게 된다면 처음 사용하는 거는 아침에 사용하는 것보다 저녁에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크림 따로 안 바르고 이 제품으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레이어드를 하면 그 다음날 아침에 피부가 진짜 예뻐요. 굳이 보습을 위해서 내가 충전해준 수분을 날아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크림을 추가적으로 사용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진한 보습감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이라서 피부가 푸석하거나 속건조가 고민인 분들은 꾸준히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꾸준히? 그래, 꾸준히. 꾸준히 쓰면은 완전 백 퍼센트 이 제품을 활용하신 거고, 꾸준히 아니고 듬성듬성 <laughs> 사용하실 분들은 뭔가 극약 처방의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끈적거리는 게 아니고 보세요. 이렇게 끈적거리는 거 없죠? 끈적거리는 게 아니고 부드러우면서도 겉 표면이 촉촉해요. 좋아 좋아. 제가 이번 메이크업이 또 기대가 되는 게, 제가 그동안의 베이스 메이크업은 계속 손으로 해왔잖아요. 오늘은 오랜만에 도구를 한번 써볼 거예요. 메이크업 포에버에서 보내주신 스펀지인데 물을 먹였더니 이렇게 커졌어요. 아주 말랑말랑하고 촉촉하니 기분이 너무 좋네요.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 감촉. 기대돼. 스펀지 너무 오랜만에 써봐. 이거 얼굴에 닿는 감촉 너무 좋잖아요. 오른쪽 볼부터 해볼까요? 맥 파운데이션인데 얇으면서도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제품이라서 얼굴에 얹어서 빠르게 블렌딩을 해줘야 합니다. 음, 좋아 좋아. 아, 이 스펀지의 감촉이 너무 그리웠어. <laughs> 여러분들 진짜 추석에 어디 가요? 우리는 아직 추석 계획이 없는데. 아, 맞다. 저 내일 생일이에요. <laughs> 이 영상은 아마 추석 직전에 올라가게 될 거지만 축하해주세요, 빨리. <laughs> 나 근데 저번에 생활한복 메이크업 할 때 내가 사주 얘기해준다고 했는데 <laughs> 그것도 까먹고 그냥 끝내버렸더라고요. 오늘 나머지 얘기 말씀드릴게요. <laughs> 편집하다가 알았어. 어머, 나 얘기 안 했구나. <laughs> 어쩐지 그날 내가 촬영을 끝내는데 굉장히 찝찝한 거예요. 뭔가가 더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촬영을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미 메이크업은 끝났으니까 도대체 그 더 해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뭘까 찝찝했는데, 그게 바로 제가 말을 해준다면서 안 해준 것들이 있더라고요. 또 이제 사주에 대한 <laughs> 일화 하나 더 말씀드리면, 제가 예전에 이제 달바 live commerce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이제 한참 또 사주에 엄청 빠져있을 때라서 live commerce를 하는 날에 사주를 봤죠. 근데 그날 진짜 이게 사주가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내가 끼워 맞추기를 하는 거일 수도 있어. 그 달바 live commerce 하는 사주 운세가 뭐였냐면, 돈을 많이 벌 거다. 그렇지만 그 돈이 네 것이 아니다.
<laughs> 달바 live commerce가 잘 되려나? 왜냐면 저는 정해진 출연료만 받는 거지 많은 판매가 이루어진다고 해서 뭔가 인센티브가 있거나 그런 건 없거든요. 제법 그럴듯한 운세인데? 했는데 달바에서 매출 일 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뉴스 기사도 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운세가 있었어요. 아, 그리고 또 할 말 많은데 또 까먹었어. 이렇게 촬영을 하면은 자꾸 까먹게 돼. 왜 그럴까? 아, 이거 기분 너무 좋다. <laughs> 아주 포근해. 그래서 진짜 메이크업 쫙쫙 잘 먹지 않아요? 연작 진짜 좋다니까? 커버를 오늘은 조금 두껍게 해줄 거라서 한 번 더 올려줄게요. 아, 근데 제가 진짜 이거, 이거는 광고 멘트 아니에요? 진짜 추천해. 이렇게 파운데이션이 쫙쫙 잘 먹어. 밀리지도 않고. 어떡하면 좋아? 진짜 잘 먹어요. 평소에 파운데이션이 잘 뜨는 분들은 진짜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 물론 뭐 맥 파운데이션이 좋은 것도 있지만 이 좋은 제품들이 백 퍼센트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밑바탕이 중요하잖아요. 밑바탕을 진짜 잘 다져주는 것 같아. 진짜 완전 매끈해 보이지 않아요? 약간의 입체감을 위해서 조금 밝은 색의 컨실러로 한 번 더 커버를 해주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들. 헤라 컨실러는 커버력이 좋기 때문에 너무 많은 양을 바르지 않을 거예요. 딱 이 정도로 빠르게! 완전 빠르게! 빠르죠? 완전 빠르죠? 아, 오늘 날이야. 이렇게 풀 메이크업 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아요? 요즘 풀 메이크업 잘 안 하게 될 텐데? 저도 베이스 프리를 주로 하지만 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예쁜 메이크업을 하고 마스크를 벗고 다녀보고 싶어요. 빨리. 그게 올해 십일월이 될 수도 있다고 하는 그런 말들이 있던데, 왜냐면은 지금 추이로 계산했을 때 십일월에는 접종률이 칠십 퍼센트가 넘어갈 수도 있대요. 파우더로 이 광들을 매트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쏘내추럴 파우더인데 비건 제품이에요. 빽빽한 브러쉬를 사용하면은 훨씬 더 촘촘하게 파우더를 넣어줄 수 있어서 피부가 더 예쁜 것 같아요. 피부가 더 고와 보여요. 아, 그리고 제가 보는 사주 유튜버 <laughs> 끝나지 않아. 아, 제가 이번 편까지만 사주 얘기 좀 할게요. 도와도르님은 되게 젊으시거든요. 그래서 뭔가 현대에 맞게 해석을 다시 해주시는 부분이 있어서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말년에 어떤 재물운이 있는 것 같아. 근데 그 재물운이 현대적으로 해석을 하면 빚도 재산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말년에 있는 재물이 정말 나한테 있는 어떤 현금을 의미하는 걸 수도 있고 부동산을 의미하는 걸 수도 있지만 빚을 의미하는 거일 수도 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 그건 또 그렇지. <laughs> 설명도 진짜 잘 설명해 주세요. 그분이 클래스 백일에서 무슨 강의를 하시는 게 있는데, 아, 나 그거 들을 것 같아 꼭. <laughs> 언젠가는 내가 그 강의를 듣고 있지 않을까. <laughs> 오늘은 또 쉐딩을 때려줘야 합니다. 노즈 쉐딩은 자연스러워 보이기 위해서 약간 grayish한 색을 선택을 했습니다. 쉐딩은 그림자잖아요. 그래서 눈썹 그리기 전에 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긴 해요, 확실히. 눈썹이랑 이렇게 살짝 이어지게끔. 아, 그리고 또 있다, 사주. 남편이랑 저랑 말년에 있는 귀인, 살 이런 게 되게 비슷하게 있어요. 그래서 오, 우리는 <laughs> 이게 너무 패륜적인 말인가? <laughs> 우리는 끝까지 같이 사는구나. <laughs> 그걸 알 수 있었죠. 우리는 헤어지지 않고 끝까지 잘 살게 되는구나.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저 진짜 몰라요. <laughs> 제 거밖에 몰라요. 아, 제 것도 제대로 몰라요. <laughs> 그리고 얼굴 외곽 쉐딩은 약간 불그스름한 쉐딩을 사용할 거예요. 월넛 그레인. 어, 한복 입을 일이 언제가 있을까? 요즘 결혼식도 다 안 하니까 빨리 <laughs> 코로나가 끝나서 결혼식도 빨리 다들 하고 어, 행사도 좀 있어가지고 이 예쁜 옷도 입고 좀 나가고 했으면 좋겠어요. 이 옷들 사도 의미가 없어. 어딜 가지 않으니까. 일단 이 정도로만 하고 이제 눈썹을 그려보겠습니다. 오늘 아주 오랜만에 풀 메이크업인 만큼 평소와는 다르게 약간 연한 색으로 눈썹을 컬러링 해볼 거예요. 아, 눈썹을 좀 얇게 깎을 걸 그랬나? 진짜 신기한 게 제가 스무 살 때까지는 눈썹 숱이 진짜 없었거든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놀림을 많이 당했어요. 특히 이제 대학교 엠티 갔을 때 눈썹이 어디 갔느냐. <laughs> 이상하게 시간이 지나면서 눈썹 숱이 많아졌다? 그리고 진해졌어. 나도 언제부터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이상해. 사람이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고 하잖아요. <laughs> 근데 나 간절히 원해본 적 없는데 진해졌어. 다음 연한 색의 브로우 카라로 톤 정리를 한번 해줄게요. 거꾸로 빗었다가 다시 결 정리. 뷰러도 좀 해줄게요. 뷰러는 디어달리아. 저 이사하잖아요. 그래서 사무실 이사도 해야 되는데 어제 새로운 사무실 계약하고 왔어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사무실은 완전 동네거든요. 근데 새로운 사무실은 좀 번화가 쪽에 얻었어요. 그래서 제가 해보고 싶은 게 있어서 그래서 어제 사무실을 계약하고 돌아오는 길에 올리브영에 들려서 이 웨이크메이크 섀도우, <laughs> 웨이크메이크 섀도우 팔레트를 구매를 했거든요. 오늘 이거 한번 써보려고. 어떤 거 써볼까나? 핑크색? 쿨 톤? 브러쉬, 여기서 주는 브러쉬는 어떤가? 이 브러쉬로 오늘 해볼... 어, 괜찮네? 나쁘지 않네? 지금 제 한복이 파란색이잖아요. 어떤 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어떤 거 쓸까? 이거 쓰면 너무 화려해 보이겠다, 그쵸? 가을스럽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너무 사람한테 색이 많아 <laughs> 보일 것 같은 느낌? 이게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아, 그쵸? 근데 나 이거 쓰고 싶은데. 이거 해보자. 그래도 이렇게 채도가 높은 색을 주로 사용하지 않으면 되지. 약간 요런 색까지는 괜찮을 것 같은데? 너무 처음부터 짙은 색을 올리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 베이스로 쓸만한 섀도우가 없어요. 음! 예뻐! 나 핑크색 쓰는 거 진짜 오랜만이에요. 꾹 눌러서 발색 올려주고 블렌딩. 색 자체가 저한테 잘 맞는 색이 아니라서 눈두덩이에 이렇게 넓게 말고 약간 가로형으로 오늘 메이크업을 해보려고요. 옛날에는 추석 지나고 설 지나고 학교 가는 게 진짜 싫었어요. 왜냐?
쉬고 싶어서가 아니고 이제 그러면 용돈 받은 친구들이 얼마 받았다고 막 자랑하려고 용돈 받은 돈을 막 학교에 가져온다? 나는 못 받았는데? <laughs> 그게 너무 부러웠어. 그리고 뭔가 창피했어. 어, 이 브러쉬 좋다. 여러분 이거 섀도우 팔레트 사세요. <laughs> 사셔도 될 것 같아. 예쁘고 브러쉬도 괜찮아. 그 다음에 여기서 주는 포인트 섀도우 브러쉬, 조금 더 작은 브러쉬로 어느 것을 써볼까요? 이거 써볼게요. 눈 끝부분, 눈 중앙 부분은 음영을 거의 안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라이너는 블랙으로. 이천이십일 년이 벌써 삼 개월 정도 남았잖아요. 근데 벌써 삼 개월밖에 안 남았다고 싶기도 하지만 아직 삼 개월이나 남았네 싶기도 해요. 뭔가 추석이니까. 아, 섀도우가 팔레트가 예쁜데 색 구성이 조금 아쉽다. 조금 더 진한 섀도우 하나 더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 얇은 브러쉬로 한 번씩 풀어줄게요. 여기 한 번 하고 와서 아이 메이크업 마무리할게요. 오늘 이 팔레트를 썼으니까 여기에 있는 이 블러셔를 사용은 하고 싶은데 이 색이 저한테 너무 안 받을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만 봐도 다른 색을 한 가지 먼저 써주고 이 블러셔를 사용해볼게요. 그래서 사실 오늘의 메이크업이 화려하니까 저는 아이 메이크업보다는 블러셔로 화려함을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블러셔를 제가 원래 챙겨온 거는 뭐냐면, 제가 챙겨온 블러셔는 요거 두 가지거든요. 처음에는 요 살구색으로 먼저 밑바탕을 깔아줄 건데 밑바탕을 앞쪽 말고 이 옆쪽을 중심으로 발라줄 거예요. 이 두 가지 컬러를 사용했다! 그런 느낌을 내줄 겁니다. 옆을 중심으로 발라주고, 아, 요거 한번 써볼까? 요 정도 톤 차이긴 한데 얘 한번 올려보긴 해볼게요. 얘는 앞쪽. 어, 괜찮네? 생각보다 올리니까 그렇게 밝지 않은데? 그렇게 막 엄청 화이티하지 않네요? 예쁘다. 보이시나요? 여기는 약간 핑크 라벤더 빛이고 여기는 제 피부톤이랑 어우러지는 살구색. 예쁘다! 어, 이거 팔레트 사요. <laughs> 팔레트 사세요. 모양 진짜 특이하지 않아요? 헤라 제품이에요. 파스텔스럽지만 톤은 다운되어 있는 코랄색? 약간 장밋빛도 섞여 있고요. 두껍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진짜 얇게 올라가기 때문에 내 입술 색이 살짝 비쳐 올라오기 때문에 더 자연스러운 느낌. 예쁘죠, 색깔? 진짜. 요즘에 흔히 볼 수 없었던 립스틱 색이야. 케이스 디자인이 제 취향은 아니지만 색이 너무 제 취향이더라고요. 제 목소리 잘 들어가고 있었어요? 오디오가 잠시. 이런 짙은 색의 립도 챙겨오긴 했는데 지금 이 뮤트한 느낌이 좋아서 얘는 조금 이따가 올릴까 말까 다시 한번 고민해보겠습니다. 인조 속눈썹을 오늘은 사용할 거예요. 아주 화려하게 메이크업을 하려고 했으니까. 화려하게 메이크업을 하려고 했지만 그래도 조금 덜 화려한 디자인을 골랐어요. 너무 화려하지는 않게? 너무 화려하면은 우리 이 한복이 아무리 생활 한복이라고 하더라도 너무 안 어우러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 정도의 느낌이에요. 이 정도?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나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 이 지금 메이크업. 다시 이 섀도우 팔레트에서 아까 우리 두 번째 사용했던 컬러로 언더를 조금만 더 연장을 해줄게요. 조금만 더 시원해 보이게. 언더 중앙에서 시작해서 속눈썹 무시하고, 아 조금만 더 어두운 섀도우가 하나 더 있었으면 매우 퍼펙트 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팔레트에 첫 번째 있는 이 섀도우로 눈 앞머리도 한번 밝혀줄게요. 어, 이거 섀도우 팔레트 너무 좋다. 같은 색으로 언더 여기에 영롱함을 살짝 심어줄게요. 좋아. 지금 눈두덩은 굳이 안 건드려도 될 것 같고 두 번째 있는 색으로 언더에 펄 한번 조금만 심어줄게요. 그래서 나 이거 진짜 한복 너무 이뻐. 한복 너무 이쁜데 입고 갈 곳이 없다. 자랑하고 싶은데 입고 갈 곳이 없다. 이 말이에요. 언더도 촘촘하게. 굳이 여기에 채도를 더 높이는 립 제품을 더 바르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오늘 메이크업 마무리하겠습니다. 한복이 약간 이런 형태인데 저고리도 샀어요, 제가. 저고리도 너무 예뻐. 이렇게 오간자 스타일이라서 여기에 같이 겹쳐 입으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단하라는 브랜드인데 이 브랜드에서 코디해놓은 거 그대로 샀거든요. 한복은 입어야 하나, 또 그런 정형화된 정통 한복은 입고 싶지 않다, 그럴 때 진짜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예쁘죠? 아래로는 이렇게 무겁게 싹 떨어지지만 볼륨감이 있어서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런 한복이 어딨어? 너무 예뻐. 소매에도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서 너무 귀여워요. 너무 예뻐요. 그럼 오늘의 화려한 생활 한복에 잘 어울리는 화려하지만 좀 뮤트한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혹시 다음에 보고 싶으신 영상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의 메이크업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It's okay to be you. 당신 그대로 지금 괜찮아요. 안녕.